71. 화재시 콘크리트 물리화학적 특성변화. 71. 화재시 콘크리트 물리화학적 특성변화. 3. 콘크리트 내화 passive 대책 열량부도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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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ctive 대책 아인 조자재 아인 조자재 아인 조자재 아인 조자재. 72. 화해를 입은 고강도 콘크리트 손상 평가 방법. 충격 반향 기법 탄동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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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압축강도 시험 잔정 잔정 잔정. 73. 피난계획. 74. Fool-Proof and Fail Safe 대책에 대하여 기술하시오. 75. 인간 행동본능. 76. Common Path Dead end. 77. Passive system Active system. 78. 안전구획 안전구역. 79. 피난계단 특별피난계단. 80. 1. 직통계단.